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위랑전략팀장이라고 합니다. 예, 일단 영상 리뷰에 앞서 드릴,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찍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제 영상과 내용적인 부분에서 상당히 일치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제 영상에서 가장 중요시 여겨드리고 있는 부분은 전체적인 숲을 보면서 매매하는 것을 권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예, 종목에 개별 이슈가 없다면 시황을 중점적으로 풀어서 말씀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은 전체적인 시장을 보면서 매매하셔야만 일일일비하지 않고 건강하게 오랫동안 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주가의 변동에 따라서 제 기술적 분석도 변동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점 꼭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일일 금요일이고요. 현재 시각 열 시 이십육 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은 조비라는 종목이고요. 종목 코드번호 공공일오오공 되겠습니다. 예, 일단 네, 조비 오늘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예, 일단 전체적인 증시 상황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예, 코스닥 같은 경우는 상승하는 종목들이 더 많고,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제 하락하는 종목이 좀 더 많은데, 지금 비차익 순매수 같은 경우는 네, 지금 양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오늘 약간 대형주들 위주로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예, 비록 예, 하락하는 종목은 더 많다, 아, 많지만, 예, 그래도 이제 대형주들 위주로 상승하다 보니까, 예, 코스피 오늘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외국인들과 기관, 그리고 이제 연기금, 네, 투신, 금융투자에 이렇게 해서 좀 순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 개인분들은 순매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일단 뭐 코스닥 같은 경우는 네, 개인분들 순매수 중이고요. 기관기 같은 경우는 이제 예, 순매수 중이고, 외국인들은 순매도 중입니다. 외국인들 선물 사주고 있고요. 콜옵션 좀 더 사주고 있으며, 풋옵션은, 풋옵션은 아직까지 예, 정확한 동향이 보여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 최근에 연준이 테이퍼링에 대해서 언급은 했지만, 네, 그래도 약간 시기상조라고 말을 하면서, 네, 약간 좀 더 이제 시장을 달래는 모습을 보여주고, 이제, 어, 미국 증시 같은 경우도 예, 다 상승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예상을 밑돌았고, 기술주들 중심으로 반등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예, 오늘 저희 증시도 이제 기술주들 위주로 좀 반등을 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어, 넷플릭스와 이제 애플은 이 퍼센트 이상 뛰었고요. 그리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사십사만 예, 사천 건으로 업계 전망치 사십오만 이천 건을 밑돌았습니다. 지난해 삼월 십사일 이후 이제 최저치를 기록을 했는데요. 예, 전날 예, 극심한 변동성을 보여주었던 비트코인은 이날 한때 사만 이천 달러까지 이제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예, 국제유가란, 국제유가는 이제 이란 핵 예, 합의 관련 회담 이제 진전이 있었다는 소식에 이제 하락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전날 미국 증시도 예, 기술주들 이제 중심으로 대형주들 위주로 이제 반등을 했기 때문에 오늘 대형주들 위주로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코스피 지수 올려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예, 지, 조비 같은 경우도 예, 이제 지금 뉴스가 나왔는데 한미 정상회담 예, 해서 이제 관련해가지고 약간 좀 예, 대북주들 관련해가지고 좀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이십이일에 예정된 한미 정상회담에서 북한이 핵심 의제 가운데 하나가 될 것이라는 발표가 대북주의 일제히 상승을 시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일단 뭐 조비는 네, 대북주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어, 남북 경협주로도 엮여 있기도 하고, 예, 그리고 이제 비료, 농업 이쪽으로도 이제 연관이 되어 있는 종목이죠. 예, 그러다 보니까 오늘 관련해서 좀 어느 정도 상승을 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예, 다른 대북 관련주들에 비해서 그렇게 큰 상승을 보여주고는 있지 않아요. 아무래도 이제 시장 대비 좀 약간 외면받는 종목이기도 하고, 예, 그리고 이제, 어, 시가총액도 낮기 때문에, 예, 그렇게 이제 어, 시장에, 예, 과한 집중을 받지 못하는 부분이 좀 아쉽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제가 꾸준하게 말씀드린 것처럼 꾸준하게 우상향적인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예, 물가, 원자재 가격이 예, 상승 중이고, 오늘도 구리랑 이렇게 해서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예, 조비 오늘도 약간 좀 예, 외국인들 수급과 함께 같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현재로서는 예, 굉장히 괜찮은 흐름입니다. 예, 굉장히 괜찮은 흐름이고, 그리고 이제 예, 외국인들도 꾸준하게 사주고 있으면서 예, 개인분들과 약간의 손바꿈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테이퍼링에 대해서 언급은 계속 나오고는 있습니다만, 네, 그럼에도 약간 증시가 좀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예, 연준 회의록에 대해서 예, 대강 브리프, 브리프하게 말을 해보자면, 예, 테이-, 테이퍼링에 대한 가능성을 시사는 했지만 아직까지 수요 증가와 공급망 문제를 거론하면서 일시적인 효과가 사라지고 물가 상승이 완화될 것이다 라고 언급하고, 이제 경제가 상당한 추가 진전을 이루기까지는 아직까지 시간이 걸릴 것 같다고 하면서, 예, 계속해서 이제, 어, 양적 완화 큐이를 예, 매달 진행 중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에 따라서 예, 물가 상승은 꾸준하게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조비 같은 경우도 그에 따라서 수혜를 입고, 예, 강한 상승은 아니지만 그래도 찔끔찔끔 네, 점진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서 예, 현재로서는 긍정적인 시야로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일단 뭐 어느 정도 예, 상단 구간에서 이때 거래량이 좀 많이 터졌죠. 이때 거래가 좀 많이 터지고 그 다음 날에도 거래가 많이 터지면서 예, 음봉에 윗꼬리 달아주었는데, 예, 그럼에도 약간 좀 강한 예, 시세를 보여주고 있죠. 거래량 많으면서 예, 우상향 패턴 아직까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예, 시장이 좀 많이 하락할 때에도 조비는 그렇게 큰 하락은 보여주고 있지 않았습니다. 예, 그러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약간 좀 흐름이 예, 좀 강하게 움직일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우상향하면서 매집봉이 어느 정도 들어와 주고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예, 더 갈 수 있지 않을까 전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 이제 홈페이지에 들어와 보시면 저희 소장님께서 매일마다 무료 추천 종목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의 주식 이슈에서 제가 장초반 강세 종목 및 업종 이렇게 예, 일단 brief하게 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셔서 단기 트레이딩 하실 때 예, 쓰시면 돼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예, 이제 일주일이 마감이 되죠. 예, 또 주말 오면은 주말 동안 예, 푹 쉬시고 예, 다음 주에 예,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